사기죄 인정 후 전략. 사기죄를 인정하는 경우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의 대응은 형량 감경과 선처를 목표로 하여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하며, 이때 피해자와의 합의 노력, 피해 회복, 반성의 진정성 입증이 핵심적인 요소가 됩니다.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우선 피해금 전액 또는 일부라도 조속히 변제할 수 있도록 현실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피해자에게 사과문이나 진정서를 전달해 처벌 불원 의사를 받을 수 있도록 조율합니다. 형사협의가 어렵거나 불가능한 경우에도 피해 회복을 위한 공탁이나 지속적인 변제 노력, 성실한 태도를 문서화하여 재판부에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하며 초범 여부, 생계형 범행, 정신적 경제적 사정 등을 정상 참작 요소로 구체화합니다. 반성문은 단순한 형식이 아닌 피고인의 상황과 범행 동기, 재범 방지 계획 등을 진정성 있게 담아야 하며 가족 및 지인의 탄원서 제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약식 기소가 아닌 정식 재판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집행유예를 목표로 양형 자료를 풍부하게 제출하고 피고인의 재사회화 가능성을 강조하는 변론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사기죄를 인정한 경우에도 사건의 전개 방향을 긍정적으로 전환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므로 초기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치밀하게 대응하셔야 합니다.